이 화 엔딩 이천오백이십일 번 나노 단위로 재생속도 영 점 오 배속으로 보고 또 보고 계시진 않나요? 앞으로 이런 습관 계속될 것 같으니 미리미리 눈 건강 챙기세요. 수압은 행복, 안압은 불행이니까요. 체념하는 어른 이진을 어른들은 상상할 수 없는 미성년만의 창의력과 반항으로 행복하게 해줄 희도. 그래서 비극을 희극으로 만들어갈 용기도 얻게 될 이진의 모습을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삼 화는 다시 이진이 희도를 보호하고 이끌어주는 어른의 모습을 보여줄 차례 아닐까요? 밤중에 희도가 뭔가 애타게 찾느라 거리를 뛰어다니고 그런 희도를 찾으러 다니는 이진의 모습을 예고에서 볼 수 있었습니다. 이진이 미친 듯이 달려와 넘어질 뻔한 희도를 붙잡아주면서 얼마나 뛰어다녔길래 이 동네까지 와서 이러고 있어 라고 하는 걸 보면 희도가 분신 같은 중요한 무엇을 찾느라 먼 데까지 간 것 같습니다. 그 밤중에 찾는 걸 보면 어딘가에서 야간 연습을 하려다가 잃어버린 것 같습니다. 일 분 일 초가 아까운데 국가대표 평가전을 앞두고 선배들이 야간 연습을 못하게 하니까 홀로 어딘가에서 연습을 하려다가 그렇게 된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항상 지니고 다녔던 펜싱 가방이 없는 걸 보면 그걸 잃어버린 걸까요? 형편이 어려운 것도 아니고 펜싱 칼이야 다시 사면 되지만 어쩌면 엄마 대신 늘 경기장에 와줬던 아버지의 흔적이 새겨진 칼이라면 정말 소중하겠죠. 양코치는 희도의 꿈을 빼앗던 시대가 이젠 희도의 꿈을 돕는다고 얘기합니다. 본격적으로 다음에 있을 경주 아시안게임 출전을 위한 빌드업이 시작되나 본데요. 국가대표를 뽑는 몇 차례의 평가전에서 아이엠에프 때문에 포기한 누군가를 대신해 희도가 부전승으로 최종 평가전을 오르게 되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희도는 고유림과 대결하게 될 경주 아시안게임 국가대표가 되기 위해서 열심히 연습에 매진할 텐데요. 야간 연습을 못하게 막는 선배들의 못된 짓을 고유림마저 암묵적으로 못 본 채 하고 불의에 동참하는 것에 실망과 분노가 차오르던 희도는 벽에 붙어있던 고유림 사진과 기사를 떼내고 버리는 것 같습니다. 덕후가 안티 되는 건 순간이죠. 예고엔 위로가 필요한 희도가 이진에게 찾아가지만 냉정한 말을 듣고 만다는데요. 어쩌면 이진은 넉넉하게 펜싱을 해왔던 희도에 비해 어려운 가정 형편과 열악한 연습 환경 속에서도 실력을 쌓아온 고유림의 이야기를 전하면서 희도에게 모진 말을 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다 희도가 혼자서 야간 연습할 곳을 찾다가 소중한 무엇을 잃어버린 게 아닌가 싶네요. 그렇게 돌아다니고 있을 희도가 걱정된 이진은 자신 때문에 그런 것 같아서 희도가 다칠까봐 미친 듯이 달려와준 건 아닐지 상상해 봅니다.
그런데 좀 이상한 점 발견하지 않으셨나요? 아시안게임은 구십팔 년 십이월 자카르타에서 열리는데 드라마에서는 구십구 년 경주에서 열립니다. 연도도 장소도 다르죠. 사실 구십구 년엔 우리나라에서 펜싱 세계 선수권이 열립니다. 희도나 유림이는 펜싱 사브르 선수인데요. 플뢰레나 에페와 달리 사브르는 찌르기뿐만 아니라 베기도 가능하죠. 여자 종목으로는 위험해서 구십구 년에 처음으로 펜싱 세계 선수권에 여자 사브르 종목이 생겼다네요. 이렇게 역사적 사실과는 다르지만 드라마적 허용으로 그 정도는 눈 감고 봐야겠죠. 근데 왜 이렇게까지 했을까 생각해 보니 스물다섯, 스물하나가 될 그 해에 극적 장치가 필요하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그때 올림픽이 열리도록 하기 위해서죠. 아시다시피 아시안게임 이 년 후에 올림픽이 열리죠. 원래는 이천 년에 시드니 올림픽이 열리는데 희도가 스물하나일 때 올림픽이 열리도록 하고 그때 올림픽에 출전하는 희도와 그런 희도를 취재하는 스포츠 기자 이진을 그리기 위해서일 겁니다. 기획 의도를 보면 스물둘과 열여덟이 만났다. 둘은 서로의 이름을 처음 불렀다. 스물셋과 열아홉이 되었고 둘은 의지했다. 이때 아시안게임에서 깽판을 친 희도가 전국구 민폐녀가 됐을 당시 이진이 위로를 해줄 것 같고요. 스물넷과 스물이 되었고 둘은 상처를 냈다. 이때 뭔가 오해가 쌓이고 헤어지게 되겠죠. 그리고 스물다섯, 스물하나가 됐을 때 둘은 사랑했다. 이때 둘이 비로소 사랑을 확인하는 사이가 되는데 그 계기가 올림픽이고 희도에게도 이진에게도 잊지 못할 해가 돼야 하기 때문일 겁니다. 희도가 마흔한 살에 작업하는 공방의 이름이 왜 이오이일인지는 아시겠죠? 스물다섯, 스물하나이던 그때가 얼마나 소중한 해이면 아뜰리에 이름이 이오이일일까요? 그런데 마흔하나 희도 곁에 마흔다섯의 이진은 어디에 있을까요? 희도의 딸 민채의 성이 김씨라 이진이 민채의 생물학적 아빠는 아닐지 몰라도 희도의 남편은 될 수 있을 거라는 희망은 기대해봐도 되지 않을까요? 희도의 남편 찾기가 이슈가 되면서 이제 고작 두 편이 방송됐는데도 불구하고 결말은 이진이길 바라는 반응이 지배적인 것 같습니다. 과연 많은 분들이 바라시는 해피엔딩이 될지 함께 지켜보기로 하죠. 반짝이는 청춘을 보면서 회춘하는 프로젝트 스물다섯 스물하나, 지금까지 윤작자였습니다.